안녕하세요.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 문제는요, 우리 가우스 떴네. 그렇죠? 가우스. 가우스는 뭐다? 떠들어. 가우스는 버림이다. 초등학교 때 배웠던 버림이라고. 그러니까 어? 양의 소수 부분을 어떤 실수의 정수 부분과 양의 소수 부분을 구분한 다음에 양의 소수 부분을 버려버리고 정수값으로 띠용, 정수값으로 띠용 그렇게 나오는 게 가우스야. 근데 그 가우스 안에 있는 게 지금 봤더니요, 뭐 루트 세제곱근, 네제곱근, 아, 야, 거듭제곱근의 형태로 해서요 어떤 무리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선생님 이거는요 앞선 강의 쭉 봐왔다면은 앞에서 이미 강의했던 거야. 그러니까 무리수도 실수지. 무리수도 실제로 존재하는 수이기 때문에 그 크기가 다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는 정확하게 콕 집어서 음? 얘기를 하지 못할지언정 대체적으로 어떤 정수와 어떤 정수 사이에 있다, 이 정도는 우리가 알아야만 감을 가지고 문제 풀 수 있는 거니까. 이리 와봐. 이 문제는요 이걸 이해를 묻고 있는 거야. 자, 문제 풀기 전에 다시 한번 이걸 알아야 됩니다. 봐요. 일이 있습니다. 일은요 루트 일이죠. 세제곱근도 일이에요. 여기 이 생략돼 있는 건데 이 써줄게. 음. 네제곱근도 일이고요. 어우, 씨. 다섯 제곱근도 일이고요. 뿅뿅뿅. 지금 어디까지 가고 있어요? 열 제곱근까지 가고 있죠? 여기까지 할게. 어, 더 갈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이건 다 일입니다. 알겠어요? 다 같은 값들이지 뭐. 그렇죠? 다 같은 값들이야. 이를 볼까요? 이는요. 루트 일 때는요, 이의 제곱이면 탈출 가능한 이죠. 그렇죠? 세제곱근일 때는요, 이의 삼 승 이렇게. 네, 이건 이의 사 승이겠죠. 이게 다 이야. 그렇죠? 이의 오 승이요? 이게 이죠. 쭉 나가서요. 나가서 열 제곱근 이의 십 승이 돼야지만 이예요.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렇죠? 이해 갔어요? 어, 그렇구나. 삼 볼까요? 삼은요. 하나만 더 해볼게. 루트 일 때는요, 삼의 제곱이 돼야겠고, 세제곱근 안에서는 삼의 삼 승이 돼야겠어. 이십칠이 돼야지만이 삼으로 나온다고. 그치? 얘는요, 네 제곱일 때는 삼의 사 승이고요. 오일 때는 삼의 오 승이죠. 이렇게 나가서 열 제곱일 때는 무려, 무려 삼의 십 승이 돼야지만이 삼으로 나와요. 그쵸? 이렇게 나가는 거라. 그쵸? 그러니까 이 안에 이게, 이게 일이고 천이십사잖아. 일과 이 사이에 열 제곱근 해가지고서는요, 열 제곱근 이부터 열 제곱근 천이십삼까지요. 그런 것들은 다 일과 이 사이에 있는 어떤 무리수들이라고. 예컨대 이런 것들은 어떻게, 이런 것들은 천이십삼 할까요? 요거는 매우 큰 수 같지만 사실은요, 열 제곱근 천이십사보다 약간 작잖아. 이십삼이니까 이보단 약간 작은 무리수야. 아주 약간 작은 무리수야. 이해 갔어? 무슨 말인지? 어, 그러니까 겁나 많은 무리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틀을 이해하고 있다면 이제 지금 주어진 문제를 우리가 손쉽게 해결할 수 있다고. 자, 문제 보도록 합니다. 문제는 다음 같아요. 그렇죠? 예, 문제. <laughs> 문제는 아, 가우스! 가우스 루트의 백이십일. 아우, 백이십일 문제네. 그렇죠? 더하기 가우스 세제곱근 백이십일 더하기 가우스 한 다음에 네 제곱근 백이십일, 가우스 다섯 제곱근 백이십일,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가는 겁니까? 열 제곱근까지 가라고 했어요. 선생님 좀 더 써볼게. 가우스 이렇게 해서요. 이 정도 하면 될까? 모르겠다. 일단 가자. 칠판도 부족하니까. 열 제곱근 백이십일까지, 여기까지 해서 이 값들을 다 더해봐라 이런 이야기야. 그쵸? 자, 문제 풀어갑니다. 얘는 루트 계열은요, 루트 계열, 이 계열이죠? 쭈루루. 우리 어, 루트 백이십일은 백이십일은 십일의 제곱이죠. 이거 알고 있죠? 그쵸? 십일의 제곱이니까 얘는 어디에 해당해요? 십일에 해당할 거야. 얘는 딱 십일, 얘는 딱 십일이야. 가우스 십일은요, 버릴 게 없지. 그냥 얘는요, 어, 얘는 십일로 딱 떨어질 거예요. 쌤 말 이해가지? 자, 이제 세제곱근 백이십일 간다. 세제곱근 백이십일은 이쪽 계열이죠? 일, 팔, 세제곱, 세제곱근 안에 일, 팔, 이십칠. 다음에 얼마일까? 사일 때는요, 세제곱근 얼마다? 예, 사의 삼승이요. 얼마 필요해? 육십사가 필요하죠. 그죠? 아, 그래야만 될 거 아니야. 좀, 이, 뭐, 이게, 이게 사죠. 대충 어딨나 봐야 된다고. 세제곱근 오의 삼승이요. 얘는 얼마입니까? 예, 이게 오인데 얘가 백이십오. 이거는 육십사, 백이십오. 지금 우리가 찾는 세제곱근 백이십일은 어디 사이에 있어요? 육십사하고 백이십오 사이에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사 점 블라블라. 얘가 얼마라고요? 얘는요? 사 점 블라블라라고. 이해가나? 그쵸? 얘가 사 점 블라블라니까 가우스였어. 그러니까 얼마로 나와야 돼? 당연히요. 블라블라를 버려버리고 사로 나타날 것이다. 무슨 말 이해가지? 아무것도 아니야. 네 제곱근 백이십일, 네 제곱근 이제 이쪽을 봐야겠죠. 쭉 이 계열. 그쵸? 자, 삼의 사승이 팔십일이죠? 그러면요, 네 제곱근으로 사를 표현하는 방법은 네 제곱근 사의 사승이야. 그쵸? 봐. 삼의 사승은 팔십일이다. 이게 근데 사실은 사, 사, 이, 삼 되는 거고, 네 제곱근 사는 이의 팔십, 이백오십육이에요. 백이십일은요, 팔십일에 가까 요 안에 있을 거 아니야. 여기 네 제곱근 이제 백이십일은요, 어디에? 계열에 어디 있을까? 이 팔십일과 이백오십육 사이에 여기에 있겠죠. 당연히 요, 요, 요 앞쪽에 있겠죠. 삼 점 앞대가리, 삼 점 머시기 머시기야. 누가? 얘가 삼 점 머시기 머시기라고. 이해 갔나? 따라서 가우스였습니다. 삼으로 떨어질 거예요. 됐죠? 더하기 다섯 제곱근 간다. 다섯 제곱근요. 자, 얘가 삼의 오승이 얼마입니까? 얘는 야, 이의 오승은 얼마? 삼십이고요. 삼의 사승이 팔십, 이게 벌써 이백사십삼이야. 그쵸? 삼의 오승, 이게 지금 삼이거든. 근데 다섯 제곱근 얼마입니까? 백이십일은요. 다섯 제곱근 삼십이하고 이백사십삼 사이에 있잖아. 따라서 얘는요, 이제 얼마야? 이와 삼 사이에 있으니까 이 점 블라블라지. 이리 와봐. 얘가 이 점 블라블라니까 가우스셨습니다. 얘 이로 떨어질 거라고. 이해 갔습니까? 이해 가죠? 다음. 이제 여섯 제곱근 간다. 여섯 제곱근은 저기 안 써져 있네. 응. 여기다 쓸게 한번. 자, 여섯 제곱근 백이십일은요, 봐요. 여섯 제곱근 일이 일이죠. 여섯 제곱근 육, 육에, 아, 뭐야.
자, 여섯 제곱근 이의 육 승이죠. 잘 써라, 잘 써. 다시. 자, 침착하게. 루트. 자, 일은요, 여섯 제곱근 일이 일이야. 그치? 다음에 이는요, 여섯 제곱근 이의 육 승이 육십육 제거하고 이가 되겠죠. 그쵸? 이의 육 승이 얼마입니까? 어, 삼십이, 육십사야. 벌써 육십사야. 삼은요? 네, 삼은요. 육에 삼의 육 승이니까 자, 육십사하고 삼의 육 승은 벌써 훨훨 날라갔죠. 그쵸? 얼마입니까? 팔십이, 칠이구인가요? 따라서 여섯 제곱근 백이십일은 육십사하고 얼마입니까? 이거 칠이구 사이에 있으니까 이 점 블라 블라. 얘가 이 점 블라 블라니까 얘도 얼마로 떨어져요? 얘도요, 지금 이로 떨어집니다. 이렇게 알겠어요? 됐어. 자, 일곱 제곱근, 일곱 제곱근. 일곱 제곱근. 다 쓸 거랬나? 칠, 팔, 구십 얼마 안 남았네, 젠장. 그쵸? 다 쓸게. 쭉 더하기 해서요. 일곱 제곱근 백이십일입니다. 자, 여기다 계속 쓸게. 일곱 제곱근 일이 일이죠. 얘 같이 계속 연습하는 거야. 무리수에 관한 감을 잡으면 돼요. 이의 칠 승이죠. 근데 이의 칠 승이 얼마예요? 이게 지금 이거든? 이의 칠 승이 얼마야? 백이십팔이잖아. 근데 일곱 제곱근 백이십일은요, 일과 백이십팔 사이에 있으니까 이제 일 점 블라 블라. 얘가 일 점 블라 블라니까요, 가우스였습니다. 일로 떨어지겠죠. 그쵸? 됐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여덟 제곱근 백이십일은요, 이제 당연히, 당연히 얼마야? 일 점 블라 블라겠죠. 볼까? 여덟 제곱근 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더 커져요. 이라고 하는 건 여덟 제곱근 이의 팔 승이 돼야 돼요. 이의 팔 승은 어떻게, 이게 이오육이거든. 이오육. 그러니까는 여덟 제곱근 백이십일은요, 이 사이에 있잖아. 일과 이백오십육 사이에 있으니까 일 점 블라 블라 이거 일로 나오죠. 그죠? 다음에 아홉 제곱근도 마찬가지로 얼마 나올까요? 네. 얘는요, 어, 아홉 제곱근 일하고 일이라는 놈과 아홉 제곱근 이의 구승 오, 일, 이 사이에 있으니까 일, 일은 얘도요, 일 점 블라 블라하고 당연히 일로 떨어집니다. 마무리 열 제곱근 백이십일도 마찬가지죠? 열 제곱근 일이 일이고 열 제곱근 이의 십 승 얼마입니까? 천이십사가 이예요. 그러니까 백이십일이니까 일 점 블라 블라 일로 떨어져요. 그렇죠? 따라서 다 더해주면 이제 십오, 십팔, 십오, 십팔, 이십에다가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우리가 찾은 정답은요? 네, 이십육이 정답이 되겠다. 그쵸? 자, 답은 몇 번? 네, 주관식 이십육. 그쵸? 돌아와서 이 문제는 철저하게 너희들이 거듭제곱근으로 표현된 그러한 무리수들도 어떤 실수기 때문에 아, 다 어떠한 실제로 존재하는 수니까 크기, 대소 다 갖고 있어요. 갖고 있는데 개략적으로 이러한 수들이, 이러한 무리수들이 과연 어떠한 정수와 어떤 정수 사이에 있는가, 이 정도쯤은요, 이제 이 원리를 깨달았으면요, 충분히 정확하게 콕 집어서 수직선 어디를 찍을지, 찍을 수는 없지만 어떤 정수, 어떤 정수 사이에 있는 것 정도 알아가지고서 가우스 값 정도쯤이야 우리가 이렇게 충분히 어? 충분히 구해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걸 묻고 있는 문제지. 따라서 원리대로 거듭제곱근이라고 하는 수들, 이렇게 표현된 수들을요, 수들이 어, 정수 어디에 대응하고 있고 그 사이값들 어떻게 꽂히는지를요 몇 개 해보면서 이 원리를, 거듭제곱근으로 표현된 이 수들의 대소관계 원리를 깨닫기를 바래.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